예, 이제는 유기화학 6장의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험 범위는 여러분 잘 알다시피 중간고사 이후 4장, 5장, 6장이 되겠습니다. 오늘이 이제 마지막 종강주가 되기는 14주차이기 때문에 앞부분에서 6장 제법과 반응에 대해서 설명을 마쳤고, 이제는 지난번에 4장과 5장 연습 문제 푸는 거에 이어 오늘 6장의 18년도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한테는 강의 자료에 예년도 시험 문제가 이미 자료 그 파일로 나갔으니까 더 풀어보시고 이번 기말고사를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교무처, 교학처의 지침에 따라서 2학년은 6월 23일 날, 6월 22일 날 월요일이죠. 6월 22일 날 7, 8교시에, 7, 8교시인가요? 원 수업 시간이 시험, 5, 6교시, 5, 6교시인가 7, 8교시인가 해간 시간표상에 있는 월요일 날 시간에 시험을 보는 거로 되어 있습니다. 시험 날짜가 6월 29일이 아니라 6월 22일인 거를 명심하고, 지금부터 남은 기간 이 자료를 보는 것이 아마 다음 주 화면이니까 2주 남나요? 아니면 일주일 남나요? 14일 날 오픈되니까 일주일 남나 보죠? 시험을 15일 날 오픈, 그쵸? 그러니까 그동안 공부를 해왔을 테고, 마지막까지 4장, 5장, 6장 시험 공부를 해서 좋은 성적을 받기 바랍니다. 그리고 과제는 여러분들한테 4장, 5장, 6장의 교재 내용을, 즉 노트 정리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시험 보는 날 6월 22일 날 노트를 제출하면은 가급적 그날 시험을 끝나고든 아니면은 하여간 그 시험 보기 전에 제출해 갖고서 그거를 일단은 뭐 빨리 체크를 해서 가급적 끝나고 나서 가져가는 방향을 해든가, 아니면 그 다음 주에 과 사무실에서 돈 나눠줄 거를 할 테니까 과 대표를 통해서 연락을 하겠습니다. 어떻든 간에 여러분들은 6월 22일 날 월요일 날 저기 유기화학 기말고사를 보는 것을 명심하고, 아마 강의실이 두 개일 겁니다. 짝수 번호 끝, 학번의 끝자리가 짝수인 경우는 812, 학번의 끝자리가 홀수인 경우는 813에서 아마 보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되고, 보다 어떻든 간에 6월 22일 첫 주, 첫째 월요일 날, 6월 22일 날 시험기간 첫날 시험을 본다는 걸 명심하고 시험 공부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장의 문제를 18년도 냈던 문제를 가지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도 간단한 그 개념에 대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기 문제를 냈습니다. 이번에도 이런 문제를 낼지 안 낼지는 그거는 뭐 조금씩 다르니까 어떻든가 여러분들은 6장에 나오는 개념들, 용어에 대한 개념들이 잘 이해가 되고 있는지 묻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보면은 알켄과 알카인은 모두 무슨 무슨 탄화수소다. 뭐겠어요? 포화탄화수소냐, 불포화탄화수소냐. 알켄과 알카인은 모두 불포화 탄화수소다. 그쵸? 2번이 되겠죠. 그리고 화합물로서 알켄의 결합은 무슨 무슨 혼성화 탄소에 있는 전자가 시그마 결합에 그리고 나머지 p 오비탈의 전자는 뭐 파이 결합에 한 개의 파이 결합에 참여한다. 요 탄소가 어떤 거란 얘기예요? 이중결합에 붙어 있는 이 탄소는 sp3냐, sp2냐, sp냐 뭐겠습니까? 예, 그렇죠. sp2죠. 만약에 sp3 탄소라면은 알케인, 그죠? AN이 포화탄화수소고 sp라면은 삼중결합을 의미하겠죠. 알카인을 의미하겠죠. 여기서 문제가 알켄이니까 알켄은 sp2 혼성궤도 함수인 오비탈에 갖고 있는 혼성궤도 오비탈 갖고 있는 sp2 탄소다 하는 얘기고. 자, 그리고 여기 뭐 180도, 127도, 109.5도 이것도 무슨 말인지 알겠네. 이거에 대한 결합각도는 하고 묻는 문제네요. 그쵸? 여기 써있네. 참여하면서 만들어진 결합각은 몇 도다? 네, 120도죠. SP 혼성궤도 함수인 알카인이라면 180도고 sp3라면은 109.5도겠죠. 그쵸? 네, 그런 문제를 해서 일반적인 내용을 여러분이 이해하고 있는가라고 묻는 문제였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소프렌의 사슬을 포함한 두 개 이상의 단위로 나눌 수 있다. 이런 탄소 사슬로 이루어진 화합물을 뭐라 그러는가? 그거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이소프렌이 뭐예요? 이소프렌이라는 얘기는 5개의 탄소로 이루어진 화합물로서 여러분이 이미 알고 있는 부타디엔의 메칠기가 있는 그런 거겠죠. 그렇죠? 이소프렌은 이런 부타디엔의 메칠이 하나 더 있는 이게 이소프렌이죠. 이거 두 개가 뭉쳐져서 만들어진 화합물은 우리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향화합물, 향, 그렇죠. 무슨 장미향이라든지 아니면은 박하향이라든지 이런 향기에 많이 들어있는 알켄, 이중결합인 화합물로 테르펜이라는 표현을 쓰죠. 여기 위에 있습니다. 자기 보기에 테르펜 화합물이죠. 자, 터펜, 영어 발음처럼 terpene, terpene 이렇게 부르죠. 그 외에도 뭐 그런 용어들이 뭐가 설명되어 있나요? 한번 볼까요? 용어들이 본다면은 여기 테르펜, terpene, 그 다음에 epoxide, 에폭시 화합물, 그죠? 만약에 삼각형 고리들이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더 뭐가 있어요? 뭐야? 입체, 아, 많이 지워졌구나. 입체 특이성이 있다 하는 얘기는 뭐야? cis trans 구분을 한다는 얘기겠지. 그리고 위치 선택성, regioselective는 뭐야? 이것은 마르코니코프 규칙에 따르느냐 아니면은 안티 마르코니코프 규칙에 따르냐에 따라서 만약에 첨가되는 물 수화 반응인 경우 수소하고 OH가 수소는 어느 쪽에 마르코니코프 규칙에 따라서 수소가 많은 쪽에 들어가고 OH는 수소가 적은 쪽에 들어갔어요. 그게 이제 regioselective죠. 비대칭 알켄에서 나오는 건데 만약에 안티 마르코니코프다 그러면 그 반대인 경우고요. 그렇죠. 그래서 그거다는 거고 hyperconjugation은 뭐야? Hyperconjugation은 sp2 혼성궤도함수가 P 오비탈이 있고 한쪽은 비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옆에 알킬기가 많이 있으면은 즉 sp2 혼성 궤도 함수 탄소에서는 평면에 존재하는데 얘가 비어 있는 오비탈에 옆에 알킬기가 있으면은 그 알킬기에 있는 CH3 전자들이 보내줘 갖고 전자를 보내줘 갖고 요 비어 있는 데가 일부 hyperconjugation을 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일부 hyperconjugation 할 수 있는 것이 좀 더 안정하다. 그래서 알킬기가 많을수록 sp2 혼성궤도함수는 안정하다. 그래서 1차 카르보 양이온보다 2차 카르보 양이온이 안정하고 2차 카르보 양이온보다 3차 카르보 양이온이 안정한 이유는 바로 알킬기들이 이런 hyperconjugation 해서 전자가 밀어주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마르코니코프 규칙은 뭐야? 아까 얘기한 대로 다다익선, 수소는 수소가 많은 쪽에 들어간다 하는 얘기고. 자, cis trans 이성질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미 배웠습니다. Cis는 어떤 탄소 평면에 같은 쪽에 치환기가 들어가 있는 거고, 트랜스는 위쪽과 아래쪽, 즉 같은 평면이나 다른 평면에 있는 거고요. 테르펜은 지금 얘기한 대로 이소프렌에 두 분자가 결합되어서 모노테르펜, 만약 세 분자가 결합되어 있으면 sesquiterpen 이런 식으로 얘기하죠. 향유 물질에 많이 포함되어 있는 화합물이다. 에폭시화는 뭐야? 여러분들이 그 중간체에 이중결합이 있는 경우에 뭐 할로겐화 반응시켰을 때 똑같은 조건에서는 이거는 epoxide 형태로 할로게노이드 아니면 삼각형 고리를 형성하죠. Peroxy 화합물이 있는 경우 이런 epoxide를 형성하는 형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떻든 간에 내용 전반에 대해서 교재의 개념을 이해하고 있는가 하는 묻는 문제였고요. 다음 두 번째 문제는 유팩명을 혹은 관용명을 써라. 그래서 이것은 뭐예요? CH3, CH2, CH3. 이거 무엇인가? 이거 뭐 propane이네? Propane?
이런 간단한 문제를 냈어요. <laughs> 뭐 그럼 이건 여러분이 보는 대로 단일 결합되어 있는 프로펜 화합물이고, 이거는 뭐야? CH3, CH 이중결합, CH, CH 삼중결합. 그럼 어디가 이거 1이니까 1, 2, 3, 4, 5, 6. hexyne인데 1, 2, 3, 4번 위치 이중결합에 있는 hex 4N yne 1 yne 그렇게 되네요. 그렇게 되겠죠. Hex 4N 1 yne 이렇게 되겠네요. 그렇죠? 자, 저거 같은 경우는 탄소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가 삼중결합이 1, 2, 3, 4, 5, 6. 여기가 삼중결합이고요. 1, 2, 3, 4, 5, 6. 이거 불 좀 켜봐 줄래요? 너무 어둡네. 그지? 1, 2, 3, 4, 5, 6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5, 6이죠. 그럼 여기에 삼중결합이 있어요. 이렇게. 그럼 여기 1이고 1, 2, 3, 4, 5, 4번 위치 이중결합이 있죠. 그러면은 여기가 5개, 총 6개니까 hex 4N 1 yne YNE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전체 탄소 골격 6개니까 hex란 말이 들어갔고 1, 2, 3, 3 네 번째부터 이중결합 시작됐으니까 4N 마지막에 이것은 3중결합이 1번 위치에 있으니까 1 yne 이렇게 불러야 되겠죠. 그렇죠? 한편 화합물의 구조식을 그리시오 했는데 이소프렌, 아까 우리 문제 이미 나왔었죠. 이소프렌 어떻게 된다고요? 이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부탄디엔에다가 2번 위치에 메칠기가 있는 것이 이소프렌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entgegen은 뭐야? 트란스 형태로처럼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거죠. 우선순위가 갈라져 있다는 얘기고, 3 isopropyl 2 hexene, heptene이에요. Heptene이죠. Heptene. Heptene인데 3번 위치에 갈라졌다는 얘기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인데 1, 2, 3번 위치에 저런 것이 있고 3번 위치에 이소프로필이 있는 거죠. 3번 위치에 이소프로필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저기니까 자, 여기서 보면은 이쪽에 1, 2번이 있고 이쪽에 이소프로필이 있으니 이게 더 큰 위치죠. 그럼 이쪽에 H가 이렇게 뻗어 있겠네요. 여기 이중결합이 있고 이제 더 큰 거고, 즉 이쪽에 오른쪽 탄소에 4번 탄소에 큰 덩치가 붙어 있는 것이 위쪽에 있고 3번 위치는 이소프로필이 아래쪽에 있고, 그죠?
그러면은 여기 기존에 1, 2번하고 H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니까 trans 타입, 즉 anti-gegen 타입이죠. 각각의 우선순위가 큰 것들이 이렇게 위아래에 있는 것은 anti-gegen 타입이죠. 그래서 anti-gegen 그려준 거고, 참 큰 세 번째는 다음에 cis trans를 구분하시오. 자, cis 혹은 trans의 anti-gegen 주전면 표시를 하시오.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크롬하고 브롬하고 우선순위가 어디에 있어요? 브롬이 우선순위가 있는 거고, 이거 같은 경우 CH2CF고 이건 CH2CH만이네요. CL, CHCl이네요. 그러면 어떤 게 우선순위예요? 네, 이게 우선순위인 거죠. 왜? 똑같은 탄소의 다음 탄소는 탄소지만 얘는 뭐야? Chloride 이게 더 크죠? 얘가 우선순위예요. 이게 그대로 평면이라면 이쪽이 우선순위, 이쪽이 우선순위이기 때문에 둘 다 같은 쪽에 있는 것은 주전면으로 표시하죠. 주전면. 네, 주전면으로 표시해야 되고, 만약에 이거 같은 경우 우선순위가 위쪽에 있고 이건 우선순위가 어느 쪽에 있습니까? CH, CH3고 이거는 CH, CHOH가 있는 쪽인가요? CH3 두 개가 있는 거고, 여기는 위에서 두 개가 있고 이소프로필이 있는 거죠. 이거는 여기는 에칠이 있는 거니까 이게 우선순위죠. 우선순위 위쪽에 있고 여기도 우선순위 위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뭐야? 같은 쪽에 우선순위가 있으면 주전면이겠네요. 그죠? 주전면이고. 자, 이거는 하나 이쪽에서는 이게 우선순위고 이쪽에서는 어떤 게 이게 우선순위고, 우선순위 같은 것이 같은 평면에 있으니까 주전면이네요. 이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이거는 이쪽에 있고 이거는 이쪽에 있고. 근데 이거는 치환기가 세 개가 아니에요. 두 개예요. 그러면 두 개에서는 이거로만 따져도 돼요. 그럼 이거는 뭐라고 불러야 돼? 이건 cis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죠? Cis라고. 이것처럼 세 개인 경우가, 치환기가 세 개인 경우가 cis trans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우선순위에 따라서 anti-gegen 주전면으로 구분할 수 있는 겁니다. 예. 다음 이쪽 위쪽에 있는 문제를 보면은 10번 문제가 되겠나요? 다음 분자식에 따라서 C6H4, C4H8인가요? C6H8인가요? C4H8이겠죠. 그죠? 알켄에서 문제를 풀어라. 이거 예제 문제 같은데, 예제 6-4번 문제를 아까 얘기했던 것 같은데, 가장 안정한 구조의 알켄 화합물을 구하라. 일단은 알켄에서는 치환기가 많으면 많이 붙을수록 안정한 그 구조식이죠. 그죠? 그래서 특히 이중결합을 중심으로 좌우로 많이 알켄이 붙어있는, 알킬기가 붙어있는 것들이 되게 되니까 1, 2, 3, 4, 뭐 C4 4개면은 어떻게 그려지겠나요?
자, C4H8인가요? 맞다 그랬어요, 아까? 자, C4H8이니까 일단은 탄소 골격을 중심으로 셋, 넷. 자, 이렇게 그리면은 CH3, CH3, 그리고 CHH 이렇게 되면 trans form이 제일 안정한 거죠. 그렇죠? 양쪽으로 균형 맞추는 트랜스가 제일 안정한 거고, 불안정한 것은 뭐야? 아무래도 뭐 cis form이 이렇게 불안정하겠죠. 그렇죠? C4H8이라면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단순하게 cis가 안정하냐 트랜스가 안정하냐 그걸 묻는 문제네요. 그냥. 그죠? 다음 가장 불안정한 거 cis form이고 가장 안정한 거 트랜스 form이고, 그죠? 그 정도 수준인 거네요. 더 만약에 탄소가 더 있다면은 탄소가 더 많이 치환될수록 안정하다 이렇게 얘기한 거니까 그걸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고요. 다음 D번 문제는 뭐에 대한 걸까요? 자, D번 문제는 다음에 1 methyl cyclohexane과 다음이 반응했을 때 어떤 것이 나오는가 그리시오. 1 methyl cyclohexane이 반응했을 때 뭐와 반응했어요? HBr과 반응했을 때, 산촉매에서 HBr과 반응했을 때 뭐 큰 어려움 없이 그려질 것 같은데 이미 여러분들이 그 6장에서 반응이 알켄의 반응과 알카인 반응을 공부했을 겁니다만, 자, 여기서 1 methyl cyclohexane을 1 methyl cyclohexane이니까 이거는 이렇게 그리는 것이 아니라 메칠기가 있는 쪽으로 그려야겠죠. 그죠? 메칠기가 있는 데가 1번이겠지. 이렇게 여기가 CH3겠죠. 그렇게 그려야지 1, 2, 3, 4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서 HBr, 산촉매에서 HBr이다. 자, 산촉매에서 HBr이다. 그럼 어떻게 돼? 먼저 산촉매에 의해서 가는 거고 큰 어려움 없이 우리 이거 어떻게 했었어요? 아까 반응 한번 보세요. 이거 예제 문제에서 이런 문제 많이 나왔습니다. 브롬이 1, 2 갈까요? 1, 2 갈까요? 하는 문제죠. 1, 2 가는지 아니면 H가 하나 있으니까 1, 2 가는지. 여기는 H가 없습니다. H가 없고 이 상태에서 어떻게 가는지 한번 여러분 살펴보세요. 마르코니코프 규칙에 따라서 이렇게 문제 이렇게 되는데 H가 1, 2 들어가고 BR 1, 2 들어갈지 H가 1, 2 들어가고 BR 1, 2 들어갈지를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마르코니코프 규칙이냐 안티 마르코니코프 규칙이냐 어떤 걸 따르냐 묻는 문제죠. 자, 두 번째는 Halogenation이에요. Halogenation. 그죠? Halogenation 여기다가 halogenation을 시킬 때 Br2를 시키는 거니까 이것은 뭘 묻는 문제예요? 입체 특이성을 묻는 문제예요. 무엇이냐? 중간체로서 이렇게 할로겐 이런 것은 할로니움 이온을 형성하죠. 이렇게 Br 플러스란 할로니움 형성, 여기 H 이 상태입니다. 그래서 다음 브로마이드 Br 마이너스가 1, 2 가질지 이쪽으로 갈지 어떤 게 갈지 어디로 가더라도 나오는 결과는 양쪽 하나씩 가는데 이거는 뭘 표시해 주라는 얘기예요. 결과론적으로 나중에 이 결과식에서 어느 쪽으로 가든 BR 진한 게 있고 점선에 BR이 있어요. 그죠? 이걸 표시해 주라는 얘기예요. 이거를. 그래서 anti form으로 addition 된다라는 것을 밝히는 그런 문제입니다. Anti form으로 가는 거. Anti form으로 가느냐가 묻는 문제고. 자, 이거 떨어뜨렸는데 잠시.